오, 이거 완전히, 완전 신기해.
아, 얘네 봐봐.
가는 거 아니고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잖아.
어, 하나 여기 하얀 물고기 이거 안 본 거.
우와.
아,
하나 이거 안 본 거.
우와, 얼굴과
나 무서워.
턱이 뾰족.
하나 이거 안 무서운 거.
안녕.
아니야, 아빠. 빨리 어디서 버려야 지나가고 무서워 안 나오고.
하나 이거 봐. 거북이 수영한다. 가라. 얘 수영해.
아빠 무서워. 빨리 무서운데 지나가야 돼.
얘 봐봐, 얘.
음. 음.
물고기를 어떻게 하다 이렇게 딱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하지?
사랑이 왔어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얘 수영해. 와, 야. 너 수영 잘한다. 와, 쟤네 어떻게 물속에서 저렇게 있지?
아, 근데 물 먹고 싶은데 어떡해? 엄마, 엄마, 엄마.
우와.
아까 다 물고기 넣으면 다 잡아먹는 거 아니야?
진짜야?
어, 눈만 감고 있는 거야. 와, 저대로.
죽은 거야? 살아있는 거야?
살짝 요거, 요거 반만 담가놓고 물에 저러고 있는 거야. 눈만 살짝.
모양인가 봐.
느리다, 진짜, 그치?
이 거북이?
어, 아들 왔어. 어, 네, 엄마. 여기 사람들이 많아요. 안녕, 사랑아.
이것도 엄청 딱,
어, 얘네 거북이 봐.
우와, 엄청 커.
엄청 크다.
엄마 거북이, 애기 거북이 봐.
새끼 거북이. 그러니까 잘하면 이렇게 크잖아.
물이 없는데 어떻게 지나가?
뭐야, 이거 물고기 애- 뱀, 뱀이야, 뭐야?
썰, 썰, 썰배 감탱.
물,
얼룩무늬 곰치래, 얼룩무늬.
곰치.
어. 저, 저 희한한 고기더라.
와, 내 물고기가 이렇게 생겼냐?
얘네 눈, 눈도,
Big fish.
어, 우와, 지느러미 봐봐. 모양.
Big fish.
Big fish? <laughs> 맞아.
얘네 안 나고 거기 들어가서 숨어있네?
그러게. 여기도 있네.
나와봐야지.
어. 어, 번호이동으로 졸라 싸게 샀어. 너 만약에 생각 있으면은 얘기해. 내가 연결해.
야. 엄마 다른 것도 봐보자. 엄마 다른 것도 봐보자고.
뭐 있지? 머리 박고 있어, 바위에.
엄마 저기 저기.
사랑. 재밌겠지?
여러분 혹시 제가 보이시나요? 다시 한 번 더 저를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바로 들어간 거야?
아, 고마워요. 아니, 그런데 잠깐. 이 시간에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걸 생물들이 눈치채면 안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그래. 여러분 모두를 투명인간으로 변하는 마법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법을 부릴 수 있거든요. 제가 주문을 외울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투명인간으로 변해라. 야! 아무것도 안 보이네. 자, 이제 생물들은 여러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가 들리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주목해주세요. 헉, 저기 누가 옵니다. 아, 믿기 힘드시겠지만 흰 동가리예요.
어? 코아! 이 시간에 웬일이야? 사람들이 나간 시간에 물속에 온 건 정말 오랜만이다.
어머, 흰 동가리야. 진짜 오랜만이다. 맞아, 사람들이 다 나가서 지금 아무도 없어. 별일 없었지?
일이 없긴 왜 없어? 나 문호 오빠랑 사귀는 건 알지?
알지.
아니, 며칠 전에 오빠랑 네일 아트 받으러 갔는데 우리 문호 오빠 빨판 엄청 많잖아. 빨판 각질 제거하는데 열세 시간 걸렸어.
여, 열세 시간? 어머, 세상에. 하긴 빨판이 한두 개라니 고생했다 얘. 아니, 근데 네일 아트 너무 자주 받으러 가는 거 아니야? 비싸잖아.
어쩔 수 없어. 예전과 다르게 바다가 오염되면서 이물질이 엄청 낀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나도 알고 있어. 바다가 점점 사막화된다는 걸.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 어? 저기 또 반가운 친구가 오네.
어, 코아 안녕? 나 지금 바쁘니까 말 걸지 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협찬이 들어와서 순살 게장 먹방을 준비했어요.
블루탱! 유튜브 한다더니 진짜 열심히 하네. 오늘은 맛있는 먹방이구나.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어? 에트테테테! 아니 이게 뭐야? 도리스피잖아? 순살 맞아?
아니, 왜, 왜 그래? 맛이 이상해?
아, 요새 먹방하기 힘들어. 바다에 미세 플라스틱이 많아지면서 우리도 모르게 먹게 되고 그게 몸속에 계속 쌓인대. 머지않아 바다는 플라스틱으로 가득 찰 거야.
맞아. 나도 바다에서 너희들보다 더 많이 보는 게 플라스틱이야. 이 많은 플라스틱은 대체 어디에서 왔을까? 자, 얘들아, 이리 와봐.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보는 건 어때? 바다를 도와달라고 말이야.
에이, 우리 얘기를 들어주기나 하겠어?
게다가 지금은 사람들이 아무도 없잖아.
맞다, 지금 투명인간 마법에 걸렸지. 아, 얘들아, 혹시 몰라. 사람들이 너의 마음을 알 수도 있다고. 여러분, 흰동가리와 블루탱이 어떤 바람을 얘기하는지 잘 들어줄 수 있나요? 좋아요.
난 바다가 사막화가 되지 않고 해조류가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어.
나는 플라스틱 줄이기와 분리수거를 함께 했으면 좋겠어.
하지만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노력해줄까?
그럼 사람들이 꼭 너희와 함께할 거야. 여러분, 안 되겠어요. 투명 인간으로 변한 여러분의 마법을 풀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제가 주문을 외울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투명인간 마법아 풀려라. 야! 우와, 이제 잘 보인다. 여러분 모두 새끼손가락을 높이 올려주세요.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바다 지키기 약속이라고 외쳐주시는 거예요. 흰동가리, 블루탱, 어서와. 자, 다 함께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바다 지키기 약속!
어? 블루탱, 저기 봐! 사람들이야!
정말이네. 모두가 바다 지키기 약속을 하고 있어.
신난다!
투명인간 마법에서 깨어난 여러분을 발견해 기뻐하는 흰동가리와 블루탱, 이들에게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약속 덕분에 흰동가리와 블루탱 그리고 많은 바다 생물들이 행복한 미래를 그릴 수 있게 됐어요. 바다를 이럴 땐 박수가 나오던데. 어, 고마워요. 이번엔 흰동가리와 블루탱을 주목해주세요.
얘들아, 이번엔 우리 셋이 다 같이 해보는 거야. 준비하시고 간다.
엄마 이거 열어봐. 엄마, 얘네들 얘 아니야?
그거야? 걔는 문어 아니.
오, 이것도 이건 뭐야? 말레이 원앙 해파리?